밥 한 번 집에 놓고 가세요.
이거?
응. 왜 수호야? 고기 있어, 고기 있어. 갈게, 아빠가. 불 멋지지? 불 비추는 거야? 불 비추는 거야?
응.
하지마.
이제 꼬꼬 보러 가자, 이제.
꼬꼬 보러 가자고? 알겠어.
저 꼬꼬는 저기 있어.
응. 나 맛있어.
또 순식간에 완전한 어른의 파리로 성장하거든.
잘 굽고 있나?
굽고 있는데.
어. 토치로?
요 가운데 야들.
주워라. 주워라.
정훈아, 삼겹살 맛있어?
예? 응.
많이 먹어.
<laughs>
네, 호야.
엄마 사랑해.
엄마 정훈이도 사랑해.
<laughs>
수호도 사랑하고. 아야야, 누가 엄마 배를 눌렀지?
훈아, 아빠는? 아빠는? 아빠 사랑해?
소송이 사랑해.
알겠어, 사랑해.
뭐야? 엄마 귀걸이 잡았다는 거야. 엄마 거야.
엄마 사랑해.
엄마도 훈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사랑해.
저건이 여기 왜
이건,
응.
그것도 다른 거야, 정훈아?
응?
어디다 다른 거야, 그건?
이거랑 이거랑 똑같은 건데.
응.
이거랑.
뭐 했어?
우와!
아, 진짜 웃겨.
이야, 이야,
캠핑 재밌어요?
응. 빠이빠이.
빠이빠이.
바바바바.
<laughs> 이거 봐봐.
바바바바바바바. 저거니까 이거를 여기 놔둬서 이거를 만들었어.
색깔을 맞췄어?
응.
어떻게 그런 생각했지, 훈아?
근데 진짜 잘 만들었다.
아니, 저걸 어떻게 가져가서 저렇게 놔둘 생각을 하는 거야, 진짜.
이 색,
여긴 그 색이 좋아?
빨간색도 있는데?
빨간색이랑 파란색이랑 좋아.
응. 아, 정말?
아, 빨간색, 파란색?
응.
둥둥둥.
아.
사서, 돈 주고 사서 씌운 거지.
재밌지 노래.
아니, 왜 지압봉 같은 걸 왜 씌웠어?
그게 락필드 감성이다. 지하뽕이 아니고. 아, 좀 뭐 모르네. 좀, 아, 좀.
<laughs> 이거 지압 이거.
더.
아빠랑 감성이 똑같은가 보네?
훈아, 아빠가 락필드 더 열심히 살게.
반짝반짝. 응?
아.
고이?
쉽게 설명해서, 야는 옆에가 이렇게 열리고, 걔는 앞쪽이 쪼매하게 요래 열린다고.
어.
그러면은, 가를 이렇게 데리고 나오면은, 이쪽으로 들어가야 돼.
엄마?
뭔 말인지 알지? 그 아니면 저쪽으로 들어가든지.
어. 아, 그랬나?
그 이쪽은 아예.
이게 빨간 게 아니고,
응. 이거는 빨간 거 아니야?
빨간 게 아니고, 그 선홍빛이야.
응.
먹어봐. 맛은 있다.
본연의 맛이지, 이건.
응? 응.
진짜 신기하네.
그 안에 바람은 안 오니까.
응, 좋다, 오빠.
그리고 저 자리는 아 없는 집이 있잖아.
응.
저 두 자리 다르더라, 한 팀으로.
응. 화장실도 가깝고.
아 있으면 그렇지, 최고지, 열기가.
이거 선택이 안 났어, 이게?
영상 찍고 있는데 <laughs> 진짜
좋은 향 난다.
클럽 향기다, 클럽 향기.
약간 무섭다, 이
놀리나? <laughs> 아, 지금 영상 찍고 있는데 지금 무섭다.
아니, 이거 저번에도 뭐 이거.
아니, 자기가 비스무리하게 뭐 이야기를 한다니까.
아니, 근데 이거 진짜 약간 불난집 영상에서 보는 그런 불 있잖아.
너무 그게 옆으로 큰 불을 우리가 볼 그게 잘 없잖아. 그러니까 옆으로 큰 불을 잘 못, 이 보통 이래 쌓이거나 이런 식으로 위로 가거나 저쪽처럼 아니면 크거나 해. 야는 뭔가 장작들이 수평으로 타오르니까 그럴 수 있지. 아, 좋네. 내가 다리 끼워갖고 이렇게 이걸 좀 그런 느낌.
잘 안 돼요, 이거.
잘한데?
응.
와, 저 모래 가자.
큰 거야.
그 여자애들하고 이렇게 네 개 말고.
나 애기.
죄송해요.
아, 지금 우리 저런 거 들고 왔어. 아, 조로. 너 뭐해? 수호야. 수호 거 뺏지 말거나.
이거 더 있어, 돌.
이모 거기 그네 타는데.
벌레 있어, 벌레.
아니, 벌레 아니야.
벌레. 벌레 있어. 소심하게 있어.
수 모래 노래 하나 좋네. 훈아, 그 벌레 아니야. 아빠 수호 재우고 올게, 알겠지? 수호 너무 피곤해한다. 아빠 여기 의자에 앉아 있을게, 알겠지? 아이, 맛있겠다.
맛있게 생겼다.
지기네. 이걸 테이블로 쓸 줄 몰랐네.
뭔데?
써도 된다.
근데 짜고는 좀 안 낫게 좀 해도. 한번 마실래? 마실래?
음. 고마워.
근데 이거 우대갈비랑 좀 니글하다. 굳이 이걸
물 쏟았어 있는데.
맛은 있는데 어제까지가 딱 좋았던.
한 번만 먹어야 돼.
어,
캠핑 두 번 먹으니까 죽겠네. 맛은 부드럽긴 하네.
물 쏟았어요.
음.
빠이빠이 쏘. 쏘 차에 탔어.